미움과 분노의 우상을 품고 살았던 지선 전도사님이 하나님의 가운데 완전히 변화돼서 주님의 사랑을 온 세계에 전하고 있습니다. 찬양사역자로 귀하게 쓰임받고 있는데요. 사춘기 때 아버님이 어머니를 때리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어느 날 잠깐 잠이 들었다 눈을 떠보니까 어머니가 쓰러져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엉엉 울면서 엄마 엄마 왜 이렇게 맞고 살아? 짐 싸고 나가, 짐 싸고 나가. 그래서 열다섯 살이 되었을 때 어머니가 편지 하나 남겨놓고 짐을 싸고 집을 나갑니다. 그러니까 그 아버지가 너희도 나가라. 그래서 두 자녀가 대전에 있는 큰 집으로 가서 살게 됩니다. 고등학교 때는 영양실조가 걸려서 일 년 내내 코피가 흘렸습니다. 학교에서는 또 딴 곳에서 이사 온 아이들이라 그래가지고 왕따를 하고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래 겨우겨우 살아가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습니다. 중고등학교 음악 선생님이 개척교회 사모님을 만나게 해줬고 이 아이가 성악을 전공할 수 있도록 레슨을 받게 해줬습니다. 무료로 목사님 사모님한테 레슨을 받으면서 준비해가지고 대학에 입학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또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대전 시립합창단에서 단원을 뽑는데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나가서 그날 노래를 불렀는데 심사위원들의 마음에 들어서 뽑혔어요. 외국 유학파도 아니고 국내파가 뽑힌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대전 시립합창단의 멤버가 돼서 공무원 별정직이 됐고 또 좋은 신랑 만나서 결혼도 하고 잘 살아가게 되었는데 갑자기 시련이 다가왔습니다. 아들 은찬이가 큰아들이 다섯 살 때 쇠젓가락으로 콘센트 두 개를 찔러갖고 그 온몸이 감전돼가지고 손가락이 다 타고 심장에 스크래치가 나고 죽음 직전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 아이가 전신 마취하고 피부 이식 수술을 스무 번이나 했습니다. 그 아이의 모습을 보면서 통곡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울부짖었습니다. 의사는 하루가 멀다고 얘는 살아나기 힘듭니다. 살아나도 평생 움직이지 못할 것입니다. 열다섯 번째 수술실에 들어갈 때 아이가 이렇게 말합니다. 엄마 엄마 나 들어갈 때 혼자가 아니었어. 예수님도 계시고 천사도 네 명이나 함께 있어. 소풍 온 것 같아. 엄마와 함께 있으면 소풍이야. 그 순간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지산아, 인생은 소풍이야. 성령님과 함께 있으면 소풍이란다. 그래서 본인에게 주신 사명을 깨닫고 꿈의 직장에 사직서를 내고 병실을 찾아다니며 찬양을 부르고 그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고 지금까지 찬양사역자의 길을 걸어오고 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이 아이는 희망 없다고 얘기를 했는데 어느 날 아이를 데리고 지방에 내려가는데 휴게실에서 엄마 엄마 나 핫밥 먹고 싶어, 그거 좀 사다 줘. 그래서 어묵을 사다가 입에 먹여주라니까 아니야 내가 손에 잡고 먹을래. 굳이 잡겠다 그러니까 주었는데 보니까 손에 잡고 그걸 먹기 시작했어요. 그때부터 손이 움직이기 시작하고 그 다음 아토피까지 왔는데 얘가 그 가려운 거 긁다가 붙던 손이 다 떨어지고 열 손가락 다 움직이게 됐어요. 할렐루야. 학교도 잘 다니고 건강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온 가족이 화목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염려하지 마십시오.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능치 못할 일이 없는 것입니다. 절대긍정 절대감사로 무장해서 약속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나가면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위대한 역사를 이루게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낙심하지 말고 주님만 붙잡고 믿음으로 전진 또 전진해 나가시길 바랍니다.